자, 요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여 구하시오. 평균값 정리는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다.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다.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도록 해주는 x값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요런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자, 보세요. 이거는 꼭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 함수값이니까 해야 되겠죠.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이게 평균 변화율이에요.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 C가, 이거 C가 x 마이너스 1, 그러니까 그러면 요 사이에 존재한다고요. x 마이너스 1과 x 플러스 3 사이에 여기 어딘가에 존재한다. 여기 어딘가에 C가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요 C가 여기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자, 그리고 이걸 위로 올려볼게요. 자, 이거를, 자, 요거는 지금 얼마입니까? 여기가 지금 뭐예요? 4죠. 계산해보면 4죠. xx 없어지고 4죠. 그래서 f x 플러스 3 f의 x 마이너스 1은 4f prime c예요. 자, c는 여기 사이에 있는 겁니다. c는 여기 사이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식을 왼쪽 오른쪽에다 limit를 주는 겁니다. limit를 줄게요. X를 무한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왼쪽에다도 limit x를 무한대 4f prime c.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자, 여기서 생각해야 됩니다. X가 무한대로 가요. 얘가 지금 무한대 빼기 1이니까 무한대죠. 얘도 x가 무한대로, 무한대 빼기 무한대 플러스 3이니까 무한대죠. 무한대와 무한대 사이에는 누가 있어요? C가 있죠. 그러니까 C도 어디로 가는 거예요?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limit 여기서 C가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예요. C가 무한대 4f prime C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4는 앞으로 나오고 여기서 보세요. X가 무한대가 가면은 미분계수가 2로 간대요. 그러니까 이거 똑같죠. 문자를 바꿔보세요. X. C를 무한대로 보내나 X를 무한대로 보내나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쨌거나 무한대로 보내면 도함수는 2로 간다. 그래서 얘가 2로 가니까 8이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의 값은 뭐가 나온다? 요거의 값은 8이 나온다 라는 거예요. 자, 쉽게 풀기 위해서 이걸 외워야 되고 빨리 푸는 방법은 여기서 얘를 뺍니다. 여기서 얘를 빼봐요. 여기서 얘를 빼봐요. 직접. 그러면 4죠. 4를 여기다 그냥 곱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요거를 빼주면 x가 없어지고 빼니까 여기 플러스니까 4죠. 4를 여기다 곱해주는 거예요. 왜? 얘를 이게 4였죠? 4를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니까 얘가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다가 누구만 곱하면 된다? 4만 곱하면 되겠다. 그렇지만 이런 원리를 알아놓고 이 분모에 있는 4가 x의 변화량을 여기다가 곱해주면 되겠다. 얘가 4였으니까 얘는 이런 형태만 나왔으니까 분모에 있는 게 4였죠. 4가 위로 올라가서 얘하고 곱해줘서 되는 거죠. 요 식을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처럼. 정말 중요해요. 시험 맨날 나왔습니다.